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어, 오늘은 지수부터 보겠습니다. 어, 아직 오늘 장이 끝나진 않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. 어, 일단 코스닥 지수는 현재 추세가 뭐 완전히 그냥 깨졌죠. 아무리 선을 좀 연결을 해서 그어보려고 해도 네, 모두 다 이탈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이전 저점을 좀 훼손하지 않고 반등해주기를 좀 기대해보는 그거밖에 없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직전에 저점까지 이탈을 한다면 네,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네, 그때는 좀 더 깊은 하락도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고요. 어, 이렇게 지수가 힘을 못 쓸 때 뭐 하루 이틀 아니면 뭐 일주일 이렇게 단기적으로 내가 수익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겠다라고 하는 거는 좀 욕심인 것 같고요. 어, 이럴 때 가는 종목은 정말 테마주밖에 없죠. 테마주 세력주들만 가는데 그런 종목에 올라타서 수익을 내보겠다 하는 것도 어, 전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이럴 때는 어, 당분간 단기 스윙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이렇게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을 때는 조금 더 길게 보고 좀 오래 가지고 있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주식들을 어, 지금 좀 사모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볼 종목은 어, 러셀입니다. 네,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회사고요. 어, 반도체 장비 회사입니다. 반도체 텀이 한 번쯤 또 올 때가 됐어요. 네, 요새 반도체 잘 나가는데 어, 아직 테마를 못 만들고 있죠. 어, 러셀은 반도체 장비 회사고요. 어, 시가총액은 천사백억 정도. 네, 굉장히 가볍죠. 어, 대주주 지분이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로 네, 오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대주주가 가지고 있고요. 어, 대주주 지분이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유동 물량이 좀 많지 않고 그만큼 좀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얘기도 될 수 있고요. 어, 지금 잠깐 기업 실적을 좀 보자면 시총 천사백억에 한 오백칠십억 정도 매출이면 매출 잘 나오는 편이에요. 그리고 순이익도 꾸준하게 잘 내주고 있는데 어, 지금 보시면 어, 한 이 년 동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네, 성장을 했고요. 어, 매년 매출이 꾸준하게 좀 상승을 하는 네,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부채 비율도 양호하고요. 네, 배당 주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가 좀 오래 가지고 있어도 어, 위로받을 수 있는 네, 배당을 준다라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고요. 어, 배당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배당 받으면 꽁돈 받는 느낌이죠. 어, 지금 러셀의 위치가 어, 상당히 좋아요. 주가의 흐름을 좀 보자면 어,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는 지속적으로 우상향이고요. 어, 이때 들어왔던 이 많은 거래량, 이때 들어왔던 돈들은 특별하게 뭐 빠져나간 흔적은 없고요. 어, 요 근래의 모습만 한번 좀 볼게요. 이렇게 좁혀보면 어, 이렇게 중간중간 좀 거래가 나와주고 있고요. 어, 저점은 지속적으로 좀 높아지고 있죠. 어, 그리고 얼마 전에 많은 거래량으로 어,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줬고요.
어, 고점도 조금 높여놓은 상태입니다. 어, 지금 다시 어, 이백사십일 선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 어, 내려와 있는데요. 이 장기 이평선 부근이 어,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지금부터 어, 장기 이평선을 좀 이탈하더라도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물론 전저점을 이탈하면 안 되겠지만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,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는 구간, 그리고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거래되는 구간, 어, 이 구간은 충분히 우리가 좀 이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지금 전체적인 추세가 우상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박스권 안에서 규칙적인 움직임, 우리가 여러 번 매매 활용했던 그런 움직임이죠. 어, 그런 움직임을 보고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지수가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근처까지 많이 내려와 있을 때 이 부분에서 좀 매수를 했다가 좀 오랜 시간 기다려 보시는 것도 이 종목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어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하루 이틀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이런 매매가 아니고 좀 지수로 인해서 많이 내려와 있는 좋은 종목, 그 중에 러셀을 한번 좀 같이 봤는데요. 이런 좋은 종목들을 좀 이럴 때 좀 사놓으면 나중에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어, 이렇게 항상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